<놀라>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해블리온 커밍. 사우스에 샬럿. five, f o 사우스 샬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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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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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베이. 샬럿, 샬럿, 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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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나와. 오케이. 노트로 온다. 노트로 온다. 노트, 노트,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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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나이스. 다시, 우리 다시 사우스에 들어와봐. 사우스에 들어와봐. 사우스에 들어와봐. 사우스에 들어와봐. 나와봐 나와봐 노스에스티 파이3 쓰리 1노스에트 오미 몇미몇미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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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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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비 커밍 디펜 초크 디펜 초크 디펜 초크 디펜 초크 디펜 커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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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크 디펜 제발 오펜 로커스 다 깔아줘야 돼 가드 가드룬이랑 들어왔어 가니에 안으로 들어가 헤일 노스에서 오는, 오는, 오는 중 헤일 노스에서 오는 중네인사 이겼다 나와 나와봐 나와봐 나노샬 탱커 여기 다시 빠지는 중 다시 빠 노세 오 보더월 노세 오 보더월 바이오3 2 1 노세 오 보더월 피클 피클 피 컴백 사우스에서 온다 사우스에셋 봐줘야 돼 사우스에셋 사우스에셋 아직 보이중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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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밴, 패 밴, 패 밴, 패 밴, 패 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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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세컨 샬로샬로레디샬로레디샬로인디지우사우셋커이오커옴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시 들어가 노스테스트인게이지레디5이세컨 5세컨 노세스이트디노세스0 0키 워킹, 0 0 0키니1 0 0 0키노스2스트0키니1 2 1노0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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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키니1 컴백 컴백, 컴백 0 0 0키니1이0 0키니 1000키니 1000키니 1 커밍 0키니1 0 0 0디니1니1 0 드라이 드라이 드라 드라이 드라 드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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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자 웨스트 이 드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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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탱라들 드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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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이 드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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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이 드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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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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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드 밤, 밤, 밤. 이 드라이 이 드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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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세라이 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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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웨너 미콜러, 웨너 미러 아, 그거 아마도 소리 소리. 캔슬 캔슬. 이스트 컴백 이스트 컴백 이스트 컴백. 온다 온다. 파프션 파프션 프션 이스트 컴백 이스트 컴백 이스트 컴백 이스트 컴백. 인사이드 쿠퍼 인사이드 쿠퍼 인사이드 쿠퍼 인사이드 노스에서 운트레디 노스에서 운트레디 인사이드 쿠 인사이드 쿠퍼. 노스에서 와요? 아 예. 인사이드 쿠퍼. 네네. 노스로 와 노스로 와봐. 베이쪽 들어왔나? 노스로 와 노스로 와봐 노스로 no, 와봐. No, 아니 아니야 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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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세트 서스윙 기지 바이 오 스리 투 디피 가득이 이 p 같이이풀풀 나이스 굿 uh, 나이스 300스 있어요 300 t 있어요 어 대스타 쿠키 몇 개야 문제 낫터졌어이 새끼 스노우 본데 다터졌어요 스노우 본데 다터졌어3 0사우스컴사우스컴사우스컴 사우스잇 홀 돌드 홀 돌드 디펜 레디 디펜 디 디펜 디 디펜 디 노스네스 홀 돌드 아니야 가지마 동고 딥 동고 딥 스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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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웨스트볼 준비. 노스웨스트볼 준비. 노스에스트 볼 나가? 준비. 웨스트. 자, 웨스트. 웨스트. 노스웨스트온더 초크. 대기 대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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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컴백 컴백 컴백. 컴백이스트. 컴백이스트. 제가 <쪽에> <우리> <Zhenge> 위로 돌게요. 위로 돌게요. 우리 위로 <stanbul> 돌게요. 디펜디펜샬롯디펜 어, 노스웨스트 와봐. 노스로 와봐. 딜러들 나 찾아. 노스로 와봐. 딜러들 나 찾아. 나뭐 쳐줘야 돼? 이거 못 쳤나? 노스로 와봐. 웨스트 웨스트 인게이지 5 4 3 2 1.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 슛인 샷이네. 나이스 나이스. 이스트 컴백 이스트 컴백. 딜러들나찾아줘 제발. 얘들 와요. 로스 온다. 네, 로스 조심. 로스 조심. 로스 얘들 채팅 쳐주고 있으니까 채팅잘 보세요, 골뱅이로스 네, 누가 봐줘야 돼. 반반반반. 자, 로스, 로스 스텝업, 로스 스텝업, 로스의 T five, f 스의 T T T 푸켓피 Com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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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e back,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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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m e b c o m e back, o m e back, come c k o m e a c k come c k o m e c o m e c o m e c o m e b a m e c o m e c o m e back, come b c o m e b o m e b c o m e b o m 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 a c come o m e c o m e o m e c o m e o m e c o m e o m e c o m e o m e c o m e o m e b a e back, c e back, c e back, c e back, c e b a c 테스페이스 사우스 이스트 오케이 컴컴컴컴컴컴테스페이스 사우스 이스트 테이크스페이스 사우스 이스트 로스 S D five four three two one 로스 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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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인사이드 나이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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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 준비하세요 팬 준비하고 익스트 빠져 사우스 이스트 빠져 인사이드 인사이드 팬 나가라 나봐라봐바봐바바바바씨 들어가 씨 들어가 씨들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물량 보고 안 되면은 물량 물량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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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들어오고 들어와 들어와 일어 일어 스테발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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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터닝 터닝 사우스에트 터닝 사우스 샬롯 5 4 3 2 1 사우스에트 아너데왜 버튼이 안들려지냐 이거 뭔가 로시트 컴컴 로시트 컴 로시트 컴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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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컴백. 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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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홀드 네, 네, 사우스에트 사우스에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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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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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나와서 스텝버 세버 세버 히로 히로 웨스트 딥 웨스트 세버 풀스텝버풀 스텝업 웨스트 딥 웨스트 딥 웨스트 딥 초크 지원 초크 지야 웨스트 딥5 4 3 2 1레스트픽클래프픽 초비 클업 초비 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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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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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에서 살짝 라인 만들고 나가 탱커부터 먼저 나가주고 히로부터 해줘야 돼 인사이드 캐어 인사이드 캐어 부터 하고 살짝 나와 살짝 나와 살짝 나와 살짝 나와 노노노노노노 홀홀 디피 디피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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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웨스트 러버 웨스트 러버 웨스트 골뱅이 웨스트 루프 씨 싸우면 됩니다 5 4 5 3 2 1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 웨스트 18 19 19 16 17 18 19 19 1

제가 보고 있는 중어 B23 나이스 확인했다 화자 가자 웨스트 풀푸시 웨스트 캐치 웨스트 캐치 웨스트 캐치 웨스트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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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죽여 안돼 개죽여 아야 저 새끼 뭐야 세디스트 막타 쳤어 세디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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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봐 세디스트 잡아야 돼얘 잡아야 돼아 포즈가 없어 미안해 잠깐만 기다려봐 나나또 머리 돌려볼게 나이스 개새끼 이거 루틴 기다렸다가 하자 아, 안데방다 그냥 지짜 숨어 본이 방금 이렇게 터졌어 같 이거. 개맛있다. 와거 이거. 다 그냥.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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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가발리 무척 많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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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실 리그로 가는 건가? 그런 거 같아. 또 와, 하발리 아, 일단 현장일날 되겠네. 이거 쇼타쿠님쇼타쿠님 어, 이제는 런치를 또 걸리더라도 이거 깃발, 아, 깃발이 사라져야 끝나는 건가? 아, 쉣 그럼 안 되는데 못 빼네. 우리는 일단 무조건 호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번 타임에 저희 예, 네. 음식도 빼야 되고. 또 i n g is up, j e r 3분이 o p 이 n g is up, Jericho. p 거 n g 거 s 오케이 오케이. c 헬프 p 이조나 is up, Jericho. Ping is 네 p Jericho. p 3 n 아 i 다시 홀드 중, 이 i 다시 턴했어요. g 요하고 얘네 싸우겠 c 3 1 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컴, 컴, 컴. 우 컴, 컴. 식 찾아야 돼요. 네, 그냥 저희 빠질까요? 어쩔 수 없나? 이제. 네, 뺏기는 거잖아요. 좀. 근데 저희